안녕하세요. 행복한 유튜버 갱스터입니다. 제가 사는 곳에는 어제 오늘 비가 계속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. 이 사포나리아 자연발화한 아이들이 겨울을 날려고 이렇게 더 빨개지면서 튼튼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바이솔도 그렇고요. 영하 거의 이십 도를 버티는 이 아이들 참 생명이 신비롭습니다. 저희 화단 겨울 이야기라고 하면 진짜 별게 없는 것 같아요. 아까 그 크리스마스 로즈, 그리고 이 아기 동지순 대국화들. 그래도 화단에 나가면 이렇게 작은 초록잎들, 붉은 잎들이 꽃이 없어서 그러는지 더 귀하고 예뻐 보이는 그런 겨울입니다. 눈이 와서 하얗게 덮이면 이것들조차 보이지 않겠지요? 저희 집에도 아주 예쁜 제라늄들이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들였었는데요. 정리하고 또 정리하고 키울 수 있을 만큼만 키운다 이런 마음으로 <laughs> 이렇게 제라늄을 또 들였는데 너무 이렇게 예쁘게 피워줘서 야, 요만큼 남기길 잘했다 이렇게 꽃들을 보면서 또, 음, 즐거움을 만끽합니다. 그 물삽목했던 루엘리아 흙에 심어줬더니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베고니아도 이게 모주인데요. 그 대공들 다 잘라내고 이렇게 겨울나라고 했더니 겨울에도 이렇게 꽃을 잘 보여주는 아이였어요. 삽목이들도 꽃을 보여주고 이렇게 예쁘게 암꽃, 수꽃이 이렇게 다 피어나고 있습니다. 너무 신통하고 튼튼하게 겨울을 나는 모습이 아주 대견하기만 합니다.
어떤가요? 일 층 앞 베란다가 너무 아름답고 예쁘지요? 여기는 저희 집 거실입니다. <laughs> 사실은 여기 호접란이 굉장히 많았는데 가구들 좀 바꾸느라고 이 시클라멘 하나만 거실을 차지하고 있는데요. 이야, 정말 꽃이 너무 화려하고 예쁘지요? 이 아이들은 작년에 화단에서 겨, 여름을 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날 추워져서 화분에 들여서 옮겼는데요. 그늘진 곳에 이렇게 화단의 나무 아래 같은 곳에 심어두면 뿌리도 아주 튼튼하고 잎도 튼튼하고 여름을 잘 납니다. 요즘 저는 꽃이 별로 없어가지고 음, 도자기 취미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 <laughs> 조금 지저분한 것 같아도 이렇게 도자기 만들어서 초벌구이 해가지고 요즘에 그림 그리고 있어요. 요거를 유약 발라서 구우면은 굉장히 예쁠 거예요. 솜씨 없지만 그냥 취미로는 그만인 것 같습니다. 요즘에 굉장히 아파가지고 그 병가를 내고 며칠 쉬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쉬는 동안에 이렇게 예쁘게 도자기 그림도 그리면서 저는 지냈습니다. 이 호접란은 외국 나가 있는 딸 방에 이렇게 자리를 떡하니 차지하고 있습니다. 호접란들은요, 음, 베란다가 없는 그런 실내에서 키우기가 참 좋습니다. 연중 온도가 음, 이십삼 도에서 이십구 도 이 정도는 아주 호접란이 크기에 적당한 온도고요. 그리고, 음, 너무 땡볕이 없는 약간 반그늘 이런 조건이 호접, 호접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꽃이 없는 겨울에 이렇게 모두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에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로는 이 호접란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그 생각보다 어렵진 않고요. 그냥 물 잘 주고 액비 조금씩 주면은 이렇게 잘 꽃도 보여주고 하는 것 같아요. 물론, 음, 언제나 물이 필요한지 어떤지 잘 살펴야 하는 그런 마음은 기본으로 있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 <laughs> 그리고 저희 이 층 거실에는 이렇게 카틀레아가 또 예쁘게 피었어요.
우리는 이 꽃을 정말 한 계절 보려고 이 아이들 정말 애지중지 그 삼 계절을 정성을 들입니다. 꽃대가 여기저기에서 올라오고 있는데요. 어떻게 이렇게 예쁜 꽃을 품고 있었는지 신비롭고 또 꽃을 만날 때는 기쁨이 이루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. 너무 신비롭고 예쁘지요? <laughs> 아이고 예뻐라. 그리고 저한테도 다육이 몇 마리가 있는데요. 그래도 나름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식물을 키울 때는 정말 미치도록 갖고 싶은, 미치도록 키우고 싶은 아이들을 키우세요. 그래야지 정성도 두 배, 세 배, 네 배 <laughs> 더 잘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관심 없는 애들 들여놓으면은, 음, 눈길이 정말 덜 가긴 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렇게 올해는 이 층 거실에 딱 그 차례상? 차례상 <laughs> 차려놓은 것처럼 한 이만큼 정도의 식물을 올렸습니다. 이제 나이가 거의 앞자리 육자에 가까우다 보니까 이제 이 층에 오르내리기도 힘들고 해서 이렇게 이 층 베란다가 넓은데도 <laughs> 식물을 조금 키우고 있어요. 이 층에 올라오면은 또 한 번씩 내년에 여름 정원을 이렇게 상상하고 계획해 보기도 합니다. 여러분도 그러시죠? 연이틀 비가 내리는 가운데 갱스턴의 겨울 이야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프지 마시고 귀찮으셔도 마스크 꼭 하시고 포근한 겨울, 건강한 겨울 나세요. 목소리 듣기 거북하셨을 텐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